이게 사과하는 태도야? 현대차 직영점 고객 응대 논란. 차를 사러 갔을 뿐인데 상담 안 해줄 겁니다. 삼십육만 유튜버 스카이가 현대차 직영점을 방문해 겪은 일입니다. 차량을 둘러보며 상담을 요청했지만 돌아온 건 비꼬는 말투와 차가운 대응. 결국 현대차는 논란이 커지자 공식 사과에 나섰죠. 하지만 사과하러 나왔다는 직원은 차는 우리 지점에서 사야 한다며 또다시 오만한 태도를 보였습니다. 사과도 마케팅인가요? 많은 소비자들은 말합니다. 왜 대리점보다 직영점이 더 불친절하냐고. 사실 직영점은 본사의 간판을 달고 있지만 고객 서비스는 여전히 개인 영업 실적 중심. 상담 기준도 응대 태도도 제각각인 게 현실입니다. 자동차 한 대가 몇 천만 원인데 그걸 사러 간 고객이 왜 눈치를 봐야 할까요? 상표는 현대차인데 서비스는 누구 책임인가요? 이번 현대자동차 직영점 직원의 불친절한 서비스에 대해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더 많은 사건 요약, 구독과 좋아요 꾹!